안녕하세요. 꽃다육입니다. 엄마야. 어머 어머 어머. 죄송해요. 제가 <laughs> 오프닝 하자마자 카메라를 건드려가지고. 안녕하세요. 꽃다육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구미무를 가지고 나왔어요. 구미무 철화고요. 이 아이 작년에 드린 아이인데, 아이고 얼마 전에 확인해 보니까 잎장이 막 건드리기만 해도 우수수 떨어지더라고요. 얘가 왜 또 그러나 하고 지금 뿌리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또 인사드립니다. 잎장이 지금 제가 거의 다 떼놨는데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우수수 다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 문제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오늘 내일 해줘야지 하다가 오늘은 이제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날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 뿌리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지금 화분을 털고 있습니다. 보니까 흰뿌리도 이제 간간히 나오곤 있어요. 근데 살려고 참 뿌리가 나오네요. 이 상황에서. 근데 밑에 기존의 뿌리들을 보니까 살짝 잡아다녔는데 이렇게 똑 떨어지네요. 고사된 뿌리들이 많아요. 한번 여기 한번 잘라볼게요. 색깔이 안 좋아요. 역시 색깔이 안 좋습니다. 한번 더 잘라보고, 여기는 괜찮네요. 여기는 색감도 이제 초록초록하고, 네, 요 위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역시 뿌리 달린 쪽에서 문제가 발생이 돼서 잎장을 그렇게 떨궜네요. 아, 참. 요 아이 속이 어떻게 됐나 한번 잘라볼게요. 속도 궁금해서. 색깔 안 좋죠. 가운데라기보다는 가에서부터 얘가 이제 좀 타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색감이 안 좋아요. 문제가 있으니 이렇게 이상 발견이 될 수밖에 없었네요. 그나마 그래도 지금 잘라본 거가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구미무 너무 예뻐서 제가 들여온 건데, 여기도 색깔이 초록이 아니고 좀 노릇노릇하죠. 확실히 네네 문제가 있었습니다. 역시 뿌리가 문제가 있었네요. 다행이에요. 기둥을 목대를 타고 올라가지 않아서 그나마 여기 건질 수 있었고, 바깥쪽이 이제 색깔이 변해서 위에도 한번 뜯어봤더니 괜찮네요. 한 2, 3일, 3, 4일 말렸다가 심어줘야 되겠어요.
더 늦었으면, 차일피일 미뤄서 더 늦었으면은 뭐 더 짧아졌겠네. 그죠? 아이고 참. 요렇게 또 하나 손질을 했고요. 작년 겨울에 제가 립스틱을 적심을 한 적이 있어요. 립스틱도 웃자람이 좀 심하더라고요. 저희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. 그래서 잘라줬는데 자구 위에 두 개 예쁘게 올라오고 기둥에 하나, 아 기둥이래. 목대에 하나 그냥 조그맣게 삐죽 하나 나와서 지금 자구 세 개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요 아이들 크는 거 봐도 너무 예쁘고 힐링이 됩니다. 아이고, 그래서 오늘은 지금 구미무를 한번 뿌리 상태 확인해 보느라고 또 인사드렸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